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비 오고 난 뒤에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지기 때문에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주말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금 한 판 보도록 할게요. 요 마리아금 한 판이요. 지금 한 17개 정도 보여지는데요. 워낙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지금 군생처럼 막 이렇게 엮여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서 저희가 숫자를 세긴 세지만 한두 개 정도 차이는 날 수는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철화 너무 잘 엮여 있죠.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사이즈가 정말 굉장히 좋고 색감 자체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자, 위에서 보시면 요런 느낌. 자, 이렇게 17개 정도 확인되는데요. 자, 요런 아이들은 하나로 쳤을 때 굉장하죠. 아랫부분부터 해서 얼굴 개수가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 13cm 나옵니다. 13cm. 이 아이도 보시면 한 10cm 정도 되는데, 자, 철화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면서 굉장히 많이 엮여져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판에 17개 정도. 자, 4만원 드리겠습니다. 42번은요, 콩 한 판인데요. 자, 요 한 판 35개 심어져 있고요. 가격은 5만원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 요 아이들 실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뿌리 나서 저희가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이고요. 자, 굉장히 예쁘죠? 나란히 나란히 심어놨는데요. 크기가 뭐 전부 비슷비슷해 보여요. 사이즈 7cm 정도 되고 있고요. 자, 요 아이 5cm. 한 5cm에서 7cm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쌩얼도 굉장히 예쁘죠? 자, 활착하면 훨씬 더 예쁘게 나올 그런 아이들이고요. 쌩얼도 보이고 철화도 보이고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쌩얼, 철화 같이 섞여져 있는 콩 한 판입니다. 요 한 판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43번은요, 꽃눈 한 판이에요. 자, 요 꽃눈은 와, 다 거의 대부분 다 활착을 했네요. 활착해서 이렇게 짱짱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지금 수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요 한 판에 정말 가득 채워져 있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laughs> 세진 않았는데 대략 한 45개에서 50개까지 나올 것 같아요. 보세요. 10개, 20개, 30개, 40개, 요 두 줄까지 해서 45개 이상은 무조건 나올 것 같은, 나올 것 같은 게 아니고 나오는 그런 꽃눈입니다. 자, 가성비 정말 대박이에요. 이렇게 색감도 화사하게 굉장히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쌩얼은 거의 없고요. 철화로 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철화 번식하시면서 쌩얼 꼭 만들어 보시고요. 철화 엮임은 요렇게 좋습니다. 자, 철화 엮임은 굉장히 네, 따글따글 정말 잘 엮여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사이즈 7cm, 7cm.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한 5에서 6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크기 한번 비교해 보시고 이 아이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철화는 정말 좋네요. 그죠? 44번입니다. 플라멩고금이고요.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금 발현도 골고루 좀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이에 보시면 자구까지 품고 있습니다. 자구 여기 사이에 나오고 있는 자구 하나 품고 있는 플라멩고예요. 뿌리 있고 크기는 7cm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가격 10,000원입니다. 45번은요, 실버 레오파드인데요. 요 두 아이 세트로 해서 10,000원 드릴게요. 지금 여기 실뿌리 나와 있고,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좀 더 크죠. 요 아이도 실뿌리 나와 있고 뒤에 자구까지 데리고 있네요. 자, 총 요 자구까지 포함하면 3두 나오는데 두 아이 다 실뿌리라는 점, 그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 속에는 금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버 레오파드 후발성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금 잘 나오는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6cm. 이 아이가 보시면 금 잘 나오고 있죠. 9cm 요 나오네요. 10,000원입니다. 46번입니다. 블랙탑 자구예요. 자, 복륜이 굉장히 뚜렷하게 나오면서 속에 특히 잎장 모양이라든지 그다음에 녹 진하게 나오는 게 딱 블랙탑. 네. 자구 확실하게 보여지고요. 여기 상처는 보이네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자, 뿌리가 나와 있기는 한데 완전히 이렇게 활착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좀 뿌리가 흔들리는 거 보니. 근데 뿌리는 있네요. 뿌리는 있고, 자, 사이즈는 7.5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금 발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블랙탑 자구 40,000원 드리겠습니다. 47번은요, 모란 동백이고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자, 커팅해서 아직 뿌리는 없습니다. 뿌리가 나오지는 않았는데 창이 엄청나게 이렇게 색감도 그렇고 모양이 아주 예쁜 모란 동백이에요. 자, 이 아이는 15cm 나오네요. 자, 창이 잎장이 워낙에 이렇게 좀 길쭉하게 시원하게 뻗어 있는 아이라서, 자, 사이즈 재니까 15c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 30,000원 드리겠습니다. 48번입니다. 기적금이고요. 자, 커팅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 얼굴 모양도 괜찮고요. 잎장 보시면 굉장히 두툼하게 잘 나오는데 색감도 기적인데 굉장히 화사하죠. 네, 화사하게 색감도 잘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근데 여기 크게 상처가 두 개 있습니다. 그 점은 확인해 주시고요. 실뿌리예요. 뒤편에 지금 자구처럼 보이는 요렇게 달려 있어요. 그 점도 네, 같이 봐주시고 잎장 보세요.
자, 이렇게 실뿌리라서 수분이 이렇게 많이 빠져 있는데도 잎장의 크기만큼은 굉장한 게 느껴지죠. 자, 요 기적은 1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가 13cm? 네, 12에서 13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창으로서도 색감도 그렇고 너무 예쁜 아이네요. 49번은요, 레드 다이아몬드인데요. 이 아이는 뿌리 많이 나와 있어. 그래서 이 정도면은 진짜 금방 활착할 수 있겠죠. 자, 물만 이제 제때제때 잘 주면요, 이 아이는 진짜 금방 활착할 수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금 발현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아직 수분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라서 그런데 이 아이 활착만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네, 모양도 동그랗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잎장도 환엽으로 잘 나와 있는 그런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이 아이는 8cm, 얼굴 크기 8cm 정도 나오고요. 제가 든 김에 이렇게 층수도 같이 한번 보시고 뿌리 괜찮죠? 굉장히 튼튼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아이 13만원입니다. 50번은요, 시밀레 금인데요. 자, 이 아이도 커팅해서 뿌리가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자, 커팅해서 이제 다 뿌리 나와 있는 아이들 위주로, 네, 보여드려요. 왜냐면 뿌리가 안 내리면 또 많이 걱정들 하시더라고요. 이게 실뿌리라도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은 또 금방 심고 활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아이도 중간에 요런 돌기 잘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시밀레금 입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네요. 실뿌리 15,000원입니다. 51번입니다. 지금 여기 11개더라고요. 하나, 둘, 여기도 있네요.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네, 11개 정도. 근데 여기 군생도 보이고요. 지금 요런 아이들은 블루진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그 스타보스 아이고요. 요 아이도 블루진, 요 아이도 스타보스 같고, 여기 두 아이는 무지인데 어떤 무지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총 통틀어서 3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 블루진은 9cm 정도 나오고요. 자, 요 무지는 8cm, 스타보스 6.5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 참고하시면서 요 아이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요 아이도 쌍두네요. 통 틀어서 3만원 드리겠습니다. 52번입니다. 엘리자베스 금인데요. 자, 이 아이는 뿌리는 아직 없어요. 커팅해서 뿌리는 아직 없는데 커팅한 지는 꽤 지나서 이제 곧 뿌리는, 네, 금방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잎장이 엄청나게 환엽이면서, 자, 이렇게 높게 솟은 아이가 아니고 정말 이렇게 정말 낮죠? 네, 아이가 굉장히 환엽이면서 되게 따글따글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라서 요 아이는 뿌리 내려서 키우시면 뭐 모주용이라든지 그렇게 필요하시면 그렇게도 네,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 같아 보여요. 자, 요 아이 사이즈가 11cm 정도 되고 있고요. 가격은 25만원 드리겠습니다. 53번은요, 원종 몰개인이고요. 자, 작지만 얼굴 모양이라든지 자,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는 아이인데요. 자, 요 아이 뿌리도 있습니다. 뿌리 있고 특히 요 수형이라든지 그런 부분 진짜 예쁘죠. 자, 요 아이는 사이즈 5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3만원 드릴게요. 54번은요, 엘크온인데요. 지금 요 밭에 <laughs> 여기 가장자리로 좀 심어놨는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요렇게 7개까지 해서요 2만원에 보내드릴게요. 잎장은 굉장히 통통하면서 색감도 예뻐요. 다 철하고요. 요 7개 아이들 2만원입니다. 사이즈가 한 7cm 정도. 자, 요 아이는 한 6에서 한 6.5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요 아이는 조금 더 작네요. 자, 요런 아이들도 크기는 비슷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굉장히 큼직하고 괜찮고요. 요렇게 7개 세트로 2만원 드리겠습니다. 55번입니다. 소정안동먼디금이고요. 자, 이 아이도 커팅한 머리인데요. 자, 색감이 일단 굉장히 예쁘고요. 잎장 크기도 좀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자, 뿌리는 보시면 이렇게 거의 뿌리가 있는 거나 다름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 얼굴도 예쁘고 금 발현 또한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사이즈가요 한 8cm 정도 나오는데요. 가격 정말 괜찮습니다. 15만원 드릴게요. 자, 윗머리 커팅한 아이고요. 지금 잎장 수도 그렇고 네, 너무 예쁜 아이죠. 자, 이 아이 15만원 드리겠습니다. 56번입니다. 프랭크금인데요. 지금 커팅하고 자구들이 빠글빠글 나왔는데 이 아이는 진짜 예쁘게 잘 나왔고요. 뒤편에는 얼굴이 여러 얼굴이 있기는 한데 여기 중간에도 괜찮을 것 같고 나머지 아직은 작아서 명확하게 얼굴이 드러나지는 않아요. 근데 뭐 하나 두 개 정도는 예쁘게 잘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도 얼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얼굴이 나오고 있고 여기 얼굴 나오고 있고 여기 나머지 부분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사이즈는 작지만 자, 프랭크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8cm 정도 되고요. 지금 나와 있는 자구는 작아요. 네, 그 점 참고하시면서 제가 자를 요렇게 대볼게요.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 제가 이 아이 윗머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는 아이거든요. 자, 이 아이가 윗머리.
너무 예쁘죠? 자, 지금 요 아이가 윗머리고요. 요 아이가 밑둥에 지금 자구 나온 아이입니다. 요 아이 통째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10만원 드립니다. 57번입니다. 아메스트로 금이에요. 색감이 여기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색감 굉장히 예쁘고 아랫부분에 지금 자구도 하나의 품고 있는 것 같은데 아래쪽이라서 얼굴이 정확하게 보이진 않네요. 자, 모주 보시면 네, 자구도 예쁠 것 같은데 그죠? 자, 이 복륜이 굉장히 뚜렷하게 잘 나와 있고요. 얼굴이 명확해요. 이런 뚜렷함이 나와 있어서 그런지 얼굴 정확하게 명확한 그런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은 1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자, 여기 보시면 크기가 굉장히 커요. 15cm가 넘죠? 제가 눈으로 봤을 때 한 18cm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네, 추측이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네, 58번은요. 킹레드 마리아금인데요. 자, 이 아이 얼굴 되게 동그랗고 수형이 굉장히 예쁘고요. 색감도 예뻐요. 자, 이 아이 커팅했는데 아직 뿌리는 나오진 않았네요. 나올 때가 됐는데 자, 보시면 층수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아이 만약에 뿌리 내려서 키우신다고 하시면 또 적심할 수 있는 그 기간이 굉장히 좀 짧아질 것 같아요. 층이 워낙 좀 잘 나와 있는 편이라서 사이즈가 8cm 정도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색감, 네, 얼굴 아주 예쁩니다. 자, 이 아이 10만원 드리겠습니다. 59번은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자, 이 에보니금은 이제 뿌리 났어요. 뿌리 있습니다. 뿌리 있고, 자, 복륜이 굉장히 좀 뚜렷하게 나와 있으면서 얼굴도 지금 괜찮죠? 네, 모양도 괜찮아요. 자, 요 에보니금, 에보니 복륜금 사이즈는 12cm 나와요. 입장이 이거 커팅한 아이라서 입장이 작은 입장이 아닙니다. 자, 이 아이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